아. 오늘은 사미라가 나온 날이기도 하면서 제가 또 정글 사일러스한테 많이 당했기 때문에 사미라가 나오면 더 좋고 안 나오면 그래도 좋은 정글 사일러스 한번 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룬은 이렇게 들어주었고요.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템은 사냥꾼의 부적. 이야, 이리와 영혼결속, 넌 내 거야. 상대팀에 사미라가 안 나와서 조금 슬픈데 나쁘지 않지. 어, 사일러스 정글 돌아보니까 그렇게 크게 힘든 거 알겠는데요? 어? 아, 이거 봤네. 아, 조졌다. 이거 어떡하냐? 아, 조졌다. 감사합니다. 어? 베이가? 아, 나이스! 아, 이 정글 사일러스 jungling이 너무 힘든데요? 아, 이거 어제 피디를 해서 그런가? 아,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 같냐? 이걸 싸우러 못 가네.
Nope.
아, 괜찮아. 오래 비벼놨거든요? bottom에 올라오는 중인데. 어, 이거 잘하면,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야, 사일러스 개사기. <laughs> 미니언 욕심을 내지 않을까? 와, 근데 진짜 세다, 사일러스. 어? 야, 이거 진짜 도망가봐. 도망가보라고. <laughs> 개사기챔이고요, 진짜로. 일 코어 룸메에다가 신발까지. 아, 근데 칼리스타한테 저 스킬을 못 맞추겠는데 정상인가요? 나이스. 도와줘, 블츠 어디 갔어? 블츠 어디 갔어? 잠깐만.
Shotgun.
아, nice. Nice double kill. 아니, 블츠 땡길라 그랬는데 블츠가 없었어. 깜짝이야. 아! 근데 진짜 예전에 사냥꾼의 물약 있었을 때가 전 진짜 좋았다 생각하는데. 아, 바로 전령 먹을게요. 카정을 다 먹고 바위게 먹으면은 이득일 것 같아요. 나 베이가 궁 훔, 훔치고 싶은데. 어? 이거? 잠깐만. 큰 그림? 야, 이거는 뭐하세요? <laughs> 오니 위험하네. Nope. 빨간 강타 써놓고. 안돼, 스킬이 없어. 안돼, 진짜. 스킬만 있었으면 잡아줬는데 내가 미안하다. 미드에다가 전령을 깔아놓고 다시 카정. 근데 사일러스가 그냥 너무 사기챔인데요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성능이. 안녕하세요. 미니언이 되게 많네요 카이사님. 미니언이 되게 많아요. 아, W가 어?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사기예요 님들 이거. 한 번 귀환했는데 삼천오백 원 들고 귀환했습니다. 이거는 데캡 가야지. 이코어 데캡. 와, jungling이 겁나 빨라 이제. 너무 잘 컸어. 잭스님 저 왔어요.
Nope.
올 슬로우 땡겨주면은 nice double kill 먹고. 아! 카이사님 어디로 오시는 거예요? 여기에요? 카이사님! <laughs> 아, 맵 좀 보고 다니세요. 저렇게. 너 한 방, 나 한 방. 야, 이게 데미지가 말이 되나? 진짜? 아, 포탑 철거도 빨라. 아, 뭐야 이거. 나 지금 알았네. 아쉽다 이거는. 여기. 와, <laughs> 깜짝 놀랬지? 아, 너무 재밌다 진짜.
Nope.
아, 빠져야 돼. 아, 이거 못 들어가겠다. 죄송, 죄, 죄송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거 레드 드세요, 레드. 아, 나이스, 내 킬이다. 아, 맛있죠.
Nope.
아, 맛없어. 아, 나이스. 아, 개 잘했다. 아, 다행이다, 씨. 아, 잘했다, 잘했다. 역시 사일러스는 더블유빨 개사기챔. 아니, 뭐 집에 한 번 갈 때마다 무슨 삼천 원씩 벌려있어. 삼 코어 조냐에다가 메자이까지. 일단 조냐까지 나왔으니까 좀 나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베이가님 해위. 베이가님 해위. 어디로 도망가실라나? 위로 한번 체크해보고. 나이스! <laughs> 와, 진짜 겁내쌤. 아, 잘못 썼다. 벽 넘어. 아, W로 벽 넘었으면 대박인데. 우리 팀 뭐야? 아니, 우리 팀 왜 이렇게 다 벽을 넘어가는 거야? 뭐야? 이건 뭐 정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었어요. 상대가 칼리스타라서 초반에 칼리스타 조져놓은 사람? 그게 나야. 막템 내셔까지 구매 완료. 영약까지 빨아서 주문력 칠백팔십삼.
Nope.
아, 아깝다. 아, 아깝다.
Nope.
아, 아깝다. 로또 맞았으면 대박인데. 이런 거 불티가 한번. <laughs> 아니, 이게 뭐냐고.
Nope.
아니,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이래도 돼? 밸런스? 아, 이거 네 명은 좀 많은데? 내가 조냐로 버티면서 제드가 딱 들어와주면 돼. 아니, 이게 버틸 틈이 없어. 버틸 틈이 없어요, 님들. 와, 미쳤다, 사일러스 진짜. 사일러스는 전설이다. 이거 마음만 먹으면 pentakill도 하겠는데? 아, pentakill까지는 못해서 좀 아쉬운데 너무 사기챔인데요? 딜량은 일 등. 너무 당연한 거였죠? 사일러스가 너무 세다 보니까. 회복량. 야, 역시 사일러스. 받은 피해량. 와, 역시 사일러스. 제가 최근에 정글 사일러스한테 하도 호되게 당해가지고 그냥 직접 한번 해봤던 건데, 이거는 당할 수밖에 없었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잘 못하는데도 이십삼 킬 삼 데스 칠 어시? 제정신 아니었습니다. 끝.